안녕하세요, 몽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 년 삼월부터 칠월까지 플레이스테이션 투 국내 정식 발매 초창기 몇 달간 발매한 게임들에 대한 소식으로 이십 년 늦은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그 시절 우리를 설레게 했던 콘솔, 차세대기 플스투 발매 게임 소식들을 한번 만나보시죠. 들어갑니다. 코에이 코리아에서 리듬 게임인 기타루맨을 발매합니다. 사 인용까지의 대전 모드를 지원하며 마치 기타를 치는 듯한 독특한 조작 방식을 보여주는 게임입니다. 이 단계의 난이도 조절 가능하며 배틀 형식으로 진행하는 리듬 액션 장르입니다. 귀여운 캐릭터와 박자감 넘치는 리듬 게임 기타루맨은 이천이 년 삼월 이십일일 국내에 정식 한글화되어 발매됩니다. 플스원에서 발매했던 레이싱 게임 시리즈 그란투리스모 시리즈의 최신작이 플스투로도 발매됩니다. 정식 발매로는 그란투리스모 시리즈 삼 편이 국내에 정발되지 않았기 때문에 한글화된 첫 번째 그란투리스모 시리즈라 기대가 높은데요. 더욱이 게임 제목에도 서울 명칭이 들어가 있는 것에도 짐작되듯이 한국의 현대자동차인 투스카니와 베르나가 등장합니다. 특유의 가슴 뛰는 오프닝 영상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란투리스모 컨셉 이천이 도쿄 서울은 정식 한글화되어 이천이 년 사월 십팔일 플스투로 발매됩니다. 두 달여 앞으로 다가온 이천이 한일 월드컵을 기다리는 게이머들을 위해 준비된 게임 이천이 피파 월드컵이 발매됩니다. 국내에는 위닝일레븐 시리즈가 플스원 시절부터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시리즈이지만 이번 이천이 피파 월드컵은 자그마치 한글화된 축구 게임으로 정식 발매되는 첫 게임이라 더욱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별한 플레이 모습을 보여주는 슈퍼스타 시스템이 추가되었고 멋진 그래픽으로 월드컵 사전 플레이를 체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 피파 월드컵은 정식 한글화되어 사월 이십칠일 플스투로 발매됩니다. 캐주얼 골프 게임의 대명사 모두의 골프 시리즈 삼 편이 플스투로 등장합니다. 총 열다섯 명의 골퍼와 더불어 다양한 코스에서 골프 게임을 가볍게 때로는 깊이 있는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정밀한 조작을 요구하는 다양한 골프샷을 통해 좋은 스코어로 우승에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북미판을 기반으로 영어 자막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모두의 골프 쓰리는 이천이 년 오월 구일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발매됩니다. 코코캡콤은 스트리트 파이터의 캐릭터와 킹 오브 파이터즈 캐릭터가 한자리에 모여 대결을 펼치는 드림매치 격투 액션 게임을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대전 격투 게임 시리즈에 등장하는 캐릭터뿐만 아니라 제작사 캡콤과 에스엔케이의 다른 작품에서 등장했던 캐릭터들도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총출동합니다. 사무라이 스피리츠, 뱀파이어 헌터 등 인기 캐릭터의 꾸밈 매치를 기대해봅니다. 캡콤 브이에스 에스엔케이 투는 자막 영어로 이천이 년 오월 구일 발매됩니다.
플스투 정식 발매에 적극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코에이 코리아는 일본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즐기는 역사 시뮬레이션 게임 결전을 발매한다고 밝혔습니다. 게임의 배경은 일본 역사의 중요 전투인 세키가하라 전투를 배경으로 하고 동군과 서군으로 나뉘어 전략적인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국내 성우진 스물여덟 명이 대거 참여하여 음성 및 자막까지 모두 한글화하여 발매한다고 합니다. 결전은 이천이 년 오월 이십삼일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정식 발매됩니다. 일본에서 발매되었던 메탈기어 솔리드의 후속작이 국내에도 정식 발매됩니다. 코지마 히데오의 작품으로 영화적인 연출이 많은 것이 특징이고 액션성도 전작에 비해 매우 다양해졌습니다. 현실감 있는 전투와 잠입 액션, 암살의 재미는 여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해당 시리즈는 그 특유의 스토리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역시나 일본판으로는 그 감동을 느끼기가 살짝 부족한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이번 메탈기어 솔리드 투 선즈 오브 리버티는 시리즈 최초 한글화되어 솔리드 스네이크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 년 오월 삼십일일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정식 발매됩니다. 이전 콘솔에서 실황 축구로 더 잘 알려진 축구게임이 플스투로 새롭게 등장합니다. 코나미에서 개발한 축구게임이지만 위닝 일레븐 시리즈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플레이 가능한 축구게임입니다. 원래 일본판 기준으로는 실황 월드사커 이천일이지만 북미판 기준으로 발매 예정이기에 인터내셔널 슈퍼스타 사커 투라는 명칭으로 발매하게 되는데요.
Number eighteen.
한국 선수 라이센스가 있어서 반가운 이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We've had about fifteen minutes in this first half.
슈퍼스타 사커 투는 자막 영문화로 이천이 년 유월 일일 정식 발매됩니다. 알피지의 전설이 돌아왔습니다. 이천일 년 일본과 미국에서 발매하여 사백만 장 이상의 엄청난 판매로 대히트를 했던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 십 편이 정식으로 국내에서도 발매됩니다. 가수 이수영 씨가 테마송을 부른 것이 화제가 되고 있으며 감동적인 스토리 전개와 무게감 있는 전투로 시리즈 최고의 찬사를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게임입니다. 아쉽게도 한글화는 되지 않고 영문판으로 발매 예정입니다. 엄청난 그래픽 퀄리티로 차세대 기종의 힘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파판 시리즈 최신작 파판 텐 인터내셔널은 이천이 년 유월 사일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발매됩니다. 한빛소프트는 천구백구십칠 년 발매한 유럽판 귀무자라 불리는 소울리버의 후속작 소울리버 투를 발매한다고 밝혔습니다.
When I first stole into this chamber centuries ago, I did not fathom the true power of knowledge.
깊이 있는 스토리와 화려한 그래픽은 전작에 비해 한층 강화되었고 흡혈귀 캐릭터의 독특한 액션과 퍼즐, 많은 무기와 혼의 흡수를 통한 전투로 보다 깊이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소울리버 투는 영어 자막으로 이천이 년 유월 사일 정식 발매됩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퍼즐 게임 오토스타츠가 발매됩니다. 물, 흙, 나무 세 가지 종류의 조각을 이용해 건물을 세워나가는 퍼즐 게임으로 이 인용이 가능합니다. 단순한 세 가지 재료로 큰 건물과 도시를 만들어 나가는 창조의 재미를 느껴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오토스타츠는 정식 한글화되어 이천이 년 유월 십삼일 플스투로 발매됩니다.
현재 절찬리에 아케이드에 가동되고 있는 철권포가 플스투로 이식되어 발매됩니다. 아케이드 발매 후 불과 한 달 만에 이식하는 것으로 이번 작도 남코의 초월 이식을 기대해보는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 철권 태그와는 확연히 달라진 캐릭터들로 인해 현재 발매 초창기에는 그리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는 철권포인데요. 가정용 발매를 통해 보다 많은 철권 유저들이 유입될 것이라 보여집니다. 시리즈 다섯 번째 발매작 철권포는 정식 한글화되어 이천이 년 칠월 일일 플스투로 발매됩니다. 전작이 플스투에서 밀리언셀러를 기록할 만큼 대히트를 했던 귀무자의 두 번째 정식 후속작이 플스투로 등장합니다. 전작이 홍콩의 배우 금성무를 모델링한 주인공이었다면 이번 편에는 아츠다 유사쿠를 모델링한 야규 주베이가 주인공이고 전작의 분위기를 잘 계승하면서 새로운 요소도 많이 추가됩니다. 환마왕으로 십 년 만에 부활한 오다가 한 마을을 몰살시킨 상황을 목격한 주인공이 복수의 길을 떠나는 내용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작이 한글화되지 않아 아쉬움이 있었지만 귀무자투는 자막 한글화되어 이천이 년 칠월 오일 정식 발매됩니다. 중력을 벗어난 환상적인 공중동작, 아찔한 묘기를 선보이며 즐기는 최고의 모터 레이싱 게임이 발매됩니다. 이에이 코리아는 박진감 넘치는 오토바이 레이싱 게임 프릭스타일을 국내에 정식 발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게임은 아홉 개의 스테이지를 바탕으로 아찔한 지형에서 모터 레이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연달아 구사하는 콤보 시스템, 서킷 레이스, 싱글 레이스, 프리스타일 레이스 등 다양한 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프릭스타일은 영문 버전으로 이천이 년 칠월 이십칠일 플스투로 정식 발매됩니다. 플스투 정발 초창기 대작 액션 게임과 더불어 파판텐이라는 대작 알피지가 플스투를 하드 캐리하는 시기로 보여집니다. 월드컵 기대와 더불어 발매되는 축구게임, 플스원에서 엄청난 팬덤을 만들었던 메탈기어 솔리드의 정식 후속작에 귀무자 후속작 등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슬슬 차세대 콘솔로 넘어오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시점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본격적으로 정발이 시작되는 시기였던 이천이 년 팔월과 구월 두 달간 플스투 신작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흥미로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또 뵙죠.